하늘아래 산골 소식입니다. 아, 아침에 일어나니까 서리가 하얗게 내렸네요. 아, 눈 온 것처럼 온 사방이 하얗습니다. 어, 아침 날씨는 그렇게 춥지를 않았는데 어저녁에 서리가 내려가 되게 추웠습니다. 저기 토끼도 <laughs> 지금 한 마리, 저 토끼, 네, 토끼 보세요. 저기. 아, 토끼가 하얘갖고 잘 안 보이네요. 입, 코 주위로 새카맣게 뭐 흙, 흙이 묻었는지 이렇게 그래 있네요. 뭘 어떻게 해서 저렇게 묻혀 있는지. 예, 토끼가 여기 한 마리 지금 와 있습니다. 음, 겨울이, 겨울이라서 에, 먹이가 별로 없을 것 같네요. 에, 아마 에, 풀이 다 말랐기 때문에 아마 건초를 먹고 겨울을 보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음. 아, 저기 마른 건초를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서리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. 지금 하얘서 뭐 지금 아침 음, 이 지금 이 철사줄에 지금 이게 물방울, 물방울이, 예, 아침 날씨가 뜨시니까네 물방울이 생겼네. 녹아갖고, 서리가 녹아서, 예, 전부. 어, 오늘 날씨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현재로서는 미세먼지도 없고 되게 맑네요, 하늘이. 아, 토끼가 막 저 뛰다닙니다, 지금. 아, 이 물방울이, 아, 딱 맺어가지고, 아, 지금 막 날씨가 뜨시니까네 녹아갖고 내려가 물방울이 생겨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영롱하네요. 이, 이거는 골람추 나무인데, 음, 겨울에도 잎이 안 떨어지고 새파리 그대로 붙어 있네요, 보니까. 얘들이 봄에 꽃이 피면은 그 꽃을 따먹고, 어, 그리 하는 겁니다. 뭐, 뭐 우리 어릴 때 저걸 갖다 골담초라 했는데 다른 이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산골이라 보니까 저녁으로 서리가 상당히 많이 내립니다. 저기는 감나무에서 감이 지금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. 안 따놔놓으니까네. 근데 이제 이, 이 감들은 에, 새가 에, 겨울 양식으로 어, 와서 다 따먹고 나중에 얼마 안 있으면 아마 감나무 망상하게 있을 겁니다. 어, 겨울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좀 제법 그 미끄럽습니다. 서리가 있어 놔놓으니까 내려놔놓으니. 어, 그래도 어, 바람은 약간 쌀쌀하네요. 어, 아침 공기는 참 맑고 상큼합니다. 춥지만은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런 기분. 아, 들이마시니까 참 좋네요. 하늘 한번 보세요. 아, 맑습니다. 감사합니다.